한두 개뿐인 거지. 왜냐면 이게 핸드폰 가게 갈 때마다 이 사람들이 내가 뭘 새로 바꾸거나 새로 갔어. 그럼 거기에서 기존에 있던 거를 안 물어봐. 자기네들이 그냥 임의대로 해버려. 왜냐면 물어봐도 모르니까. 그게 도대체 뭐냐고 그러고 비밀번호가 뭔지 내가 어떻게 알아. 맨날 핸드폰 가게에서 그냥 해줘가지고.
이번을 자꾸 고쳐야 되니까
그러니까 알 수 없어. 뭐가 내가 구글 계정에 뭐가 있는지 알 수 없어. 자, 그렇게 하고 그래서 꼭 메모를 해놓으세요. 하고 알 수 뭐예요? 앞에 있는 그 영문, 그 영문으로 된 그 주소, 그게 계정이에요. 그게 계정. 그럼 우리 카톡에 내 아이디가 있어. 그게 계정이에요. 계정. 그러니까는 카톡도 계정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어요. 로그인, 그 카톡에서는 카톡이 보여주는 거지 유튜브로다가 열리는 게 아니에요. 카톡으로 열리는 거야. 그러면은 그게 좋아요, 구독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제가 이따가 시간이 되면 가르쳐드리고 다음 주에는 무조건 가르쳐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개인 채널은 유튜브에서 제공해주는 무조건 구글이랑 연동이 되는 거니까 무조건 개인 채널이 생긴다. 채널 처음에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개인 채널이에요. 근데 그 밑에다가 내가 새로운 채널을 만들어. 왜냐면은 처음에 만드는 여기에다가 내가 사업을 한다고 했어. 근데 하다가 처음에 배우다 보니까는 막 이것도 올리고 싶고 저것도 올리고 싶고 나중에는 온통 잡탕 채널이 돼버리는 거예요. 처음에 초보자들이 실수하는 것들. 근데 유튜브는 정말 한 가지 내용만 올려야 돼요. 예를 들어서 원장님이 이제 나는 사람들 마사지 하는 거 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좋아졌어. 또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해주면 어떠한 효과가 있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듣고 싶어 할 만한 정보 한 부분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요번에 올리고 다음에는 나 어디 여행 갔는데 너무 좋아. 그거 올리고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나를 위임을 해주는 거야. 그럼 나도 관리자도 될 수 있고 아들도 관리자가 될 수 있다. 그렇죠. 구글 지메일을 통해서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나의 채널을 관리해줘 라고 링크를 보내줘, 이메일로다가 보내주면, 구글로다가 보내주면 상대방이 메일이 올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에서 승인 수락이라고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이해가 가셨죠? 무조건 하고 갈 건데 여러분들은 오늘 하고 가면은 잊어버리셔도 돼요. 너무 복잡. 이 브랜드 계정이라는 거는 처음에 한번 만들면 내가 지우지 않는 이상 계속 가지고 가는 거니까, 그 대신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해드린 거는 개념을 꼭 알고 가시라는 뜻이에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이렇게 아까 처음에 계정을 만들었을 때 채널, 그냥 막 제가 어중이 떠중이 막 올리라고 한 개인 채널 때는 여기에 다른 사람한테 위임을 하겠다라는 그런 메뉴 자체가 없어요. 다음 페이지 보면 이게 지금 브랜드 계정을 제가 만든 거거든요. 그 밑에 있네요. 아래 페이지에. 그러면 이제 보시면서 이해를 할게요. 유튜브 채널 들어가 보세요. 유튜브. 자, 이렇게 들어가면 처음에 화면이 여기 나가 있어요. 나. 여기 한번 보세요. 오른쪽 밑에 나가 있어요. 이게 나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다 안 들어갔는데.
그러면 아까 거기에 가서 다시 수정을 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 수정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게 커서 그래. 그럼 여기에 다 들어가게끔 화면을 줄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크잖아. 만드는 게 이 안에 다 들어가야지 아까 내 유튜브에서 볼 때 글씨가 다 보여야 되는 게 좋잖아요. 그러면 자, 감각을 가지고 가자고. 이만큼 오버가 됐어. 그럼 오버가 된 거를 줄이자고요. 가서. 자, 다시 갈게요. 다시 캔바로 가. 캔바.
한 번에 한 번만에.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캔바를 열어. 아까 화면 줄여서 조금 안쪽으로다가 넣을 거고, 가운데 안쪽으로 넣을 거고, 글씨도 줄여서 조금 안쪽으로 넣을 거예요. 다 들어올 수 있게끔. 지금 그거는 지금 뭔가를 더 눌러서 그래. 다시 뒤로 한번 가고, 이거를 선택. 그 동그라미를 선택해서 축소를 해줄 건데, 자, 이거 보세요. 이거를 축소를 해줄 건데, 얘를 끌고 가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를 끌고 와야지. 이쪽, 여기 왼쪽 위에 있는 걸 끌고 와야지 이쪽으로 오겠죠. 여기에서, 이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에서 이쪽으로 줄면 여기에 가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이쪽으로 끌고 오면 여기 와 있겠죠. 사진이. 그러니까는 그런 방향성도 먼저 생각을 하면은 한 번 더 손이 들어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다가 줄어드는 게 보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 당기면 이렇게 작아져요. 그러면 아까 우리 가운데 들어오지 않는 그거를 생각을 해서 그만큼 나는 요만큼만 해서 옮겨 놓겠다. 그렇게 선택하시고, 이 러비스 수제 간식이라는 것도 이렇게 여기에서 글씨를 잡아, 요 끄트리 모서리 손을 갖다가 끌어 놓으면 왼쪽으로다가 가겠죠. 왼쪽으로다가 가면서 글씨가 작아지겠지.
그래서 조금 이동. 이름 넣고 뭐 넣고 이제 내 사진 배경 깔고 그렇게 해서 아까 우리 캔바에서 만드는 거 그런 걸 여기서 만들었다가 넣으면 된다고. 그거를 내 거 사업용 파일 그 사진들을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서 넣으시라고. 요것도 바꾸시고. 아, 그리고 요 명칭은 무엇로다가 하고 싶은지는 저한테는 기본적으로 써주셔야 돼.
아, 브랜드 채널 할 때?
이름.
브랜드 채널.
그렇지. 브랜드 계정에 대한 채널명은 나중에 바꾸실 수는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거는 처음에 나는 뭘로다가 하고 싶어 라는 거 써주세요. 옆에다가. 그럼 제가 만들면 이렇게 들어가서 보실 수 있다고. 들어가시는 방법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유튜브에 들어갔어요. 유튜브에 들어갔어. 그럼 여기 밑에 나를 눌렀어요. 자, 그러면 여기 상단에 계정 전환. 계정 전환을 눌러야지 채널, 내가 선택되는 나를 채널을 바꿀 수 있다고요. 자, 그러면 이런 팝업 창이 떴어요. 팝업 창이 떴어. 그러면은 안 뜨지, 없으니까. 자, 봐봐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나는 경기뉴스 TV 거기에 들어가서 내가 막 수정하고 싶고 막 동영상을 올리려고 그래. 그러면 내가 거기를 선택을 해야지 그거를 내가 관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경기뉴스 TV를 들어가서 내가 이제 뭔가 올릴 거야. 그러면 이게 나가 이제 경기뉴스 TV로 바뀌었죠. 이럴 때 더하기를 눌러서 동영상, 뭐 라이브를 하든 동영상을 올리든 쇼츠를 올리든 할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선택. 어디에다가 올릴 거냐고. 그래서 브랜드 계정, 아까 계정 전환을 하는 이유가 내 채널, 브랜드 어떤 거를 선택할 건지를 선택하기 위해서 계정 전환을 눌렀다고요. 이해 가시죠? 계정 전환하는 이유. 네. 그러면 제가 그걸 만들어 드리면 계정 전환을 앞으로 할 수 있어요. 그 계정 전환을 해서 채널 아트 꾸미기, 설명하기 그런 거 다 채워갖고 다음 주에 오시면 돼요.